할매! 전교 일 등 하던 학생이 사실은 시험지를 몰래 보고 시험을 쳤다는 거예요. 학교에서 벌어진 믿기 힘든 이야기 지금부터 들려드릴게요.
경상북도 안동에 있는 한 여고에서 일 학년 때부터 줄곧 전교 일 등을 하던 학생이 있었어요. 그런데 알고 보니 그 성적이 다 시험지 유출 덕분이었대요. 이천이십오 년 칠월 사 일 새벽. 두 여자가 어두운 학교에 몰래 들어옵니다. 한 명은 학생의 엄마, 또 한 명은 그 학교에서 일했던 전직 교사였어요. 이들은 교무실 비밀번호를 누르고 꺼내려다가 경보음이 울리자 도망쳤고 다음날 바로 경찰에 붙잡혔습니다. 엄마와 딸의 공모. 전직 교사는 예전부터 학생에게 불법 과외를 해왔고 엄마는 그 대가로 이천만 원 넘는 돈을 줬대요. 시험 기간마다 몰래 학교에 들어가 시험지를 미리 빼돌리고 딸에게 보여줬던 거예요. 전교 일 등의 실체. 그 학생은 시험지를 못 본 상태로 본 수학 시험에서 사십 점, 윤리 과목은 팔십 점을 받았어요. 전교 일 등이 맞는지 다들 의심하기 시작했죠. 경찰 수사 결과 경찰은 엄마, 전직 교사, 학교 직원까지 모두 구속했고 학생도 업무방해 혐의로 입건됐어요. 학교는 학생은 퇴학과 모든 성적은 영 점 처리했답니다.
할매 아이도 문제지만 부모의 욕심이 아이 인생을 망치는 것 같은데 이 사건 어떻게 생각하세요? 댓글로 생각을 남겨주세요.